세리아 2019-20 시즌 36라운드 정리 영상 들고 돌아왔습니다. 리그 진행이 정말 너무 빠르네요. 첫 번째 경기는 리그 재개 후 가장 페이스가 좋은 두 팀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밀란과 아탈란타의 경기인데요. 밀란이 참 놀랍습니다. 아탈란타와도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 결과가 밀란에게 놀라웠던 이유는 바로 출전 선수들 때문이었습니다. 핵심 선수들이 제법 많이 나오지 못했는데요. 테오 에르난데스와 베나세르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한 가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로마뇰리도 경미한 부상이 있어 잔여 경기에서 휴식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거기다 콘티까지 부상으로 나오지 못했죠. 어쨌든 찰하놀루, 그의 한계는 과연 어디일까요? 이번 경기에서는 원더골을 집어넣었는데요. 이쯤 되면 진짜 피올리에게는 찰하놀루 사용설명서가 있는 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 밀란의 상승세를 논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돈나룸마도 이번 경기에서 아주 결정적인 활약을 해줬는데요. 베나세리의 결장으로 경기를 뛰게 된 빌리아가 박스 안에서 말리노프스키 다리를 밟는 바람에 내주게 된 PK. 그 PK를 돈나룸마가 막아버렸습니다. 아탈란타는 자파타가 운 좋게 한 골을 넣긴 했지만 경기 내내 자파타가 키에르의 전담 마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냥 지워져 버린 것이 굉장히 아쉬울 수 있었던 한 판이었습니다. 다음 경기는 브레시아와 파르마의 경기, 파르마가 2대1로 이겼습니다. 이 경기와 상관없이 이미 파르마는 세리아 잔류가 확정됐고 유럽 대회 진출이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브레시아는 강등이 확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애초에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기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소 황당한 실수가 많았는데요. 세페 골키퍼의 패스미스가 곧바로 브레시아의 득점으로 이어지는가 하면 기본적으로 패스미스가 많았고 안일한 수비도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 경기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는 바로 클루셉스키였는데요. 다르미안에게 완벽한 골찬스를 만들어주었고 환상적인 결승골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루셉스키의 어시스트로 골을 넣은 다르미안은 이탈리아 무대 복귀 이후 처음으로 골맛을 봤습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골을 넣었던 경기는 14-15 시즌 32라운드 유벤투스전인데요. 무려 5년 만에 세리아 무대에서 골맛을 봤습니다. 가장 최근에 넣었던 골도 15-16 시즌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EPL 30라운드니까 기본적으로 골을 정말 오랜만에 넣었습니다. 다음 제노아와 인테르의 경기는 인테르의 3대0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이번 경기 루카쿠의 활약이 참 좋았는데요. 제가 거듭 말하지만 약팀을 상대로 루카쿠의 피지컬이나 발재간은 거의 괴물 수준입니다. 상대 수비를 내동댕이 치고 첫 골, 또 상대 수비를 바보로 만들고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맘먹고 뛰면 수비가 따라가기도 버겁죠.
이번 경기 멀티골로 리그 23호 골을 기록한 루카쿠인데요. 인테르 선수 중 데뷔 시즌 리그 최다골 역대 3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1위는 인테르에서만 133골을 집어넣었던 이스트반 나이어스 혹은 스테파노 나이어스고요. 2위는 여러분이 다들 아실 브라질의 원조 호나우두입니다. 아, 그리고 산왕이 또 골을 넣었습니다. 후반기에 정말 미친 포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산체스의 임대계약 때문에 리그가 종료되는 다음 주에 맨유로 다시 복귀를 해야 합니다. 인테르는 유로파리그에서도 산체스를 쓸 수 있게 계약을 연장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요. 맨유는 인테르와 유로파에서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 난색을 표했는데 유로파 추첨 결과 맨유와 인테르가 만나려면 결승에서 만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좀 빌려줘요. 다음 경기는 나폴리와 사수올로의 맞대결인데요. 나폴리가 2대0으로 이겼습니다. 진짜 이번 경기는 사수올로가 오지게 재수가 없었던 하루였습니다. 무려 4번이나 골망을 흔들었는데요. 첫 번째 주리치치의 골은 주리치치가 옵사이드에 걸려서 취소가 됐고, 두 번째 주리치치의 골은 그전 트라오레의 옵사이드가 지적이 되면서 취소가 됐습니다. 사수올로의 불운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그 다음엔 카푸토가 골을 넣었지만 그 직전 베라르디의 옵사이드가 선언이 되면서 또 한 번 골 취소가 됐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베라르디가 골을 넣었지만 그 이전 상황에서 카푸토의 옵사이드가 선언되면서 총 4번의 골 취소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사수올로의 좌절감만 올라가는 사이 나폴리는 후사이의 골과 알랑의 골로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어쨌든 나폴리는 후사이가 제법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좌우 풀백 양쪽 모두에서 훌륭한 백업 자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던 경기였고요. 문제는 알랑 이 새끼인데요. 어쨌든 이번 시즌 항명사태의 주동자로서 다음 시즌 방출이 불가피한 상황인데 어쨌든 아주 오랜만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래도 재밌는 것이 이번 시즌 두 골을 기록 중인데 두 골 모두 사수올로전에서 뽑아냈습니다. 그래도 가투소 감독 스타일에 정말 부합하는 미드필더가 알랑이기 때문에 가투소 감독이 때려 패서라도 좀 정신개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 안 들으면 진실의 방이라도 가야죠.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다음 경기입니다. 볼로냐와 레체의 경기인데요. 5골을 주고받은 끝에 볼로냐가 3대2로 승리했습니다. 안정적으로 순위표 12위를 차지하고 있는 볼로냐와 달리 18위 레체는 힘겹게 강등권 싸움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레체의 절실함이 정말 묻어나왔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레체의 출발은 좋지 못했습니다. 먼저 두 골을 내주고 패배 위기에 몰렸는데요. 하지만 이걸 다시 따라잡아 버립니다. 절실함이 엿보이는 레체 2대2 동점이 됩니다. 근데 레체가 너무 운이 나빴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까지 공격을 퍼붓던 레체가 마지막으로 PK를 얻어낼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요. PK는 결국 불리지 않았고 레체 선수들이 심판에게 PK 여부를 묻는 사이에 볼로냐의 역습이 시작됩니다. 보시면 선수들이 아무도 복귀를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게 93분 결승 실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강등권 싸움이 조금 더 힘들어지게 된 레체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음 경기 결과 때문인데요. 레체, 제노아와 함께 강등 가능성이 있었던 우디네세, 하지만 이번 라운드에서 칼리아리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오카카의 골로 승리를 챙긴 우디네세인데요. 시즌 승점 42점째를 얻은 우디네세, 18일 레체와 10점 차로 벌어지면서 세리아 잔류 확정입니다. 우디네세의 막판 잔류 확정에는 공격진의 역할이 상당히 돋보였습니다. 에이스 데파우를 비롯해서 라자냐, 포파나 등의 선수들이 꾸준하게 공격 포인트를 쌓아주면서 큰 힘이 된 것입니다. 다음 경기, 베로나와 라치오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지은 라치오가 사뭇 다른 모습이 됐는데요. 베로나를 무려 5대1로 제압했습니다. 리그 재개 후 주춤했던 임모빌레의 득점 시계가 다시 원상복구됐습니다. 이번 경기 해트트릭을 달성했어요. 일단 베로나의 자카니가 돌파 과정에서 펠리페에게 뒷발이 걸려 넘어져 PK를 얻어내고 베로나가 먼저 앞서갔는데요. 곧바로 임모빌레가 상대 핸드볼을 유도해내면서 PK를 얻어냈고 임모빌레가 집어넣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이후 밀린코비치 사비치의 프리킥골과 후아킨 코레아의 골로 3대1, 그리고 임모빌레의 원더골도 터집니다. 이미 4대1로 넉넉하게 앞서가고 있던 라치오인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후반 추가 시간 임모빌레가 상대 골키퍼에게 또 한 번 PK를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해트트릭을 완성시켰죠. 이번 시즌 리그 34호 골을 기록하게 된 임모빌레입니다. 이제 이과인과 군나르 노르달에 이어서 역대 한 시즌 리그 최다 득점 공동 3위의 이름을 올리게 됐는데요. 하지만 이탈리아 선수에 한해서는 33골의 안젤릴로를 제치고 역대 이탈리안 한 시즌 리그 최다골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호날두와의 득점왕 경쟁도 다시 여유있게 앞서가게 됐습니다. 이제 3골 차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득점왕 경쟁을 하는 두 선수가 PK 득점이 엄청 많습니다. 이 부분은 약간 간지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임모빌레 같은 경우는 본인이 PK 유도를 엄청 해내고 있기 때문에 이해는 됩니다. 마지막으로 리그 재개 후 라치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승점 75점째를 따내면서 팀 창단 역대 최다 승점 신기록도 세웠습니다. 기존 기록은 72점이었습니다. 다음은 로마와 피오렌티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로마가 2대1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PK 두 개가 로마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첫 번째 PK는 리롤라가 브루노 페레스의 허벅지를 가격하면서 선언이 됐는데요. 이건 어느 정도 납득은 됩니다만 사실 두 번째 제코가 얻어낸 PK는 솔직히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골키퍼 맞고 나온 세컨볼을 두고 골키퍼와 제코가 부딪혔는데 이건 좀 과하지 않았나 싶어요. 걸려 넘어지긴 했지만 저는 파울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두 번의 PK를 베레투가 모두 집어넣으면서 공교롭게도 베레투는 전 소속팀 피오렌티나 침몰의 선봉장이 됐습니다.
하여튼 대가리털 검은 것들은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단께.
다만 이기긴 했지만 로마에게 약간의 악재가 있습니다. 펠레그리니가 밀린코비치와 충돌을 하면서 코부상을 당한 건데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출혈이 제법 많았습니다. 현지에서는 다음 주에 있을 세비야와의 유로파리그 출전도 어려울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로파리그 진출을 확정지은 클럽들끼리의 순위 경쟁도 심화되고 있는데요. 나폴리가 7위이긴 하지만 코파 이탈리아 우승컵을 들어올리면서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본선 직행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로마와 밀란 둘 중에 6위를 차지하는 팀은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부터 아주 빡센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 스팔과 토리노의 경기. 토리노가 강등이 확정된 스팔도 이기지 못하고 1대1로 비겼습니다.
네, 분명 실망스러운 결과긴 했지만 어쨌든 이번 승점 1점으로 토리노 역시 다음 시즌 세리아 잔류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번 시즌 토리노의 폭망의 이유에는 당연히 수비진의 삽질도 있었지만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는 선수가 베르디였습니다. 토리노 입장에서 아주 큰 이적료를 지불했지만 별다른 활약을 해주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리그 재개 후 다시 예전의 폼을 조금씩 회복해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양발킥이 날카로워졌는데요. 다음 시즌 활약을 조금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유벤투스와 삼프도리아의 경기, 유벤투스가 2대0으로 가볍게 이겼습니다. 이번 경기도 시종일관 유벤투스 공격은 답답했습니다. 삼프도리아의 밀집 수비를 뚫어내기 버거워했고 역시 중거리 슛 위주의 공격이 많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세트피스에서 변주를 준 것은 굉장히 놀랍고 신선했습니다. 호날두가 키커를 하기보다는 약속된 상황에서 기다리고 피아니치가 밀어주면서 골을 넣은 것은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 베르나르데스키까지 골을 넣었는데요. 심각할 정도로 골을 못 넣고 있던 베르나르데스키, 이번 시즌 첫 번째 골이 36라운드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로 유벤투스가 조금은 우려스러워할 부분이 두 가지가 엿보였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데리흐트입니다. 아무래도 어깨 통증을 참고 억지로 경기를 뛰다 보니 몸 상태가 100%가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수비 시 공중볼을 따내는 과정에서 미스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골을 내줄 수도 있었죠. 두 번째 우려스러운 점은 바로 부상인데요. 다닐루는 가스통 라미레즈와 머리끼리 충돌하면서 결국 부상으로 일찍 빠졌고요. 디발라는 경기 중간 허벅지 부상을 호소하며 역시 교체 아웃됐습니다. 디발라 부상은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 리옹과의 챔피언스리그에서 뛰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어쨌든 유벤투스는 이번 승리를 통해 드디어 이번 시즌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벌써 9연패입니다. 아주 놀라운 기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유벤투스의 마우리시오 사리 감독은 역대 세리아 최고령 우승 감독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라운드 주요 기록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라치오의 임모빌레는 이번 시즌 리그 34호 골을 기록하면서 역대 이탈리아 선수 한 시즌 리그 최다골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라치오는 승점 75점째를 기록하면서 팀 창단 후 역대 최다 승점 신기록을 세웠고요. 유벤투스가 결국 리그 9연패를 해내면서 통산 36번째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리 감독은 역대 세리아 최고령 우승 감독에 올라갔습니다. 36라운드 영상 다 만드니까 37라운드가 다 끝나 있습니다. 아, 미치겠네요. 다음 37라운드 리뷰 영상은 주말쯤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